네, 안녕하세요. 월가아재입니다. 오늘 80일간의 투자 일주 74일차 해보겠습니다. 먼저 시황부터 보시면은 오늘 살짝 오르다가 하락으로 마감했고 아시아 시장 개장하고 나서 추가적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즘 이제 에너지 시장을 계속 주시해야 되는데 오늘 이제 유가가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이제 WTI 기준으로 뭐 81불, 82불을 돌파를 했죠. 그러면서 이제 2014년 그 셰일 혁명 때 그 사우디가 이제 유가 전쟁을 했을 때 그때 이래로 새로운 어떤 고점을 돌파하면서 주식시장에 압력을 좀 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인플레 기대감도 좀 오르고 10년물 금리도 소폭 상승하면서 주식시장은 좀 좋지 않게 끝났고 일단 오늘 장중에 백악관에서 원유랑 가스 관련해서 가격을 좀 모니터링하고 있다, 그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이제 제가 금융상품 도구함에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제 어떤 셰일 업계의 그런 가성비 그런 것들을 다 따져보면은 대략 유가로 치면은 50불에서 60불대 그 사이가 이제 아마 미국의 경제적으로는 가장 이상적인 최적 레벨이 아닌가. 너무 낮아도 셰일 업계에 안 좋고 너무 높아도 이제 경제가 조금 압력을 받는, 그래서 50불대 60불대가 가장 이상적인 레벨인데 그것은 이제 경제적인 부분만 따졌을 때 그렇게 생각하고, 요즘 이제 미중 패권 전쟁으로 인해서 중국 관련해서 이제 미국은 셰일 혁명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그 에너지 자급자족을 이뤘죠. 근데 그 반면에 중국은 아직 에너지 수입국이라서 그런 고유가 시대에 굉장히 타격이 많기 때문에 그런 전략적인 부분까지 따지면은 대충 한 70불대가 요즘은 이제 새로운 최저가 지점이 아닐까 싶고, 그런 면에서 어쨌든 80불, 90불대 요렇게 올라가면은 미국이 아무래도 조금 불편함을 비치면서 오펙과 대화를 시도해 볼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주식 방향성은 저는 솔직히 잘은 모르겠습니다. 이제 지금 금요일에 진입한 포지션은 나스닥을 숏하면서 러셀을 롱하는 그런 스프레드. 그래서 오늘 나스닥은 0.83%, 러셀은 마이너스 0.62% 하락해서 소액 이익 보긴 했는데 그렇게 포지션이 크진 않아 가지고 저는 지금 단기적으로 진입을 했는데, 만약에 인플레 베팅을 그런 중장기적으로 스프레드로 했다면 조금 더 전에 했었어야겠죠. 최근에 예를 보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는 파란색이 나스닥이고 보라색이 이제 러셀인데, 요 9월 22일 기점으로 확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요때가 언제냐면은 바로 FOMC거든요. 그래서 요때부터 이제 금리 인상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려가 조금 나오면서 이제 인플레와 금리 인상에 가장 타격을 많이 입는, 그러니까 미래의 가치가 많은 성장주들, 나스닥의 그런 테크 주식들, 그런 위주로 타격을 좀 입고, 가치주나 금융주나 그런 쪽이 많은 다우지수나 러셀 같은 경우에는 그보다 조금 덜 타격을 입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앞으로 지금 시점에서 좀 더 벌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진입을 해가지고 요 차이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이제 돈을 버는 포지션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스프레드 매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그 투자 문제집인가 거기서 이제 스프레드 매매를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 되게 그냥 가볍게 얘기하고 넘어간 것 같아가지고 조금만 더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스프레드 매매는 하나의 상품을 사면서 다른 상품을 파는 그런 매매죠. 뭐 quant 전략으로 따지면 페어 트레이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근데 오늘은 그냥 뭐 quant 전략, 뭐 페어 트레이딩, 뭐 cointegration 그런 것들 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일반적인 매뉴얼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막 수학적으로 엄밀하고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스프레드 매매는 뭐 단타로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장기 투자를 할 수도 있고 그런 개념인데, 다양한 적용 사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 회사에 대해서 굉장히 view가 좋다, 전망이 좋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전반적인 주식시장에 대해서 너무 지금 비싸지 않은가 그런 우려가 좀 될 때 그 회사를 사면서 그 회사의 어떤 속한 섹터나 그 주식시장 전체에 대한 ETF를 이제 숏하거나 공매도하거나 그렇게 하면은 이제 내 수익이 사실은 어떤 회사 하나를 사면은 그 회사 개별적인 퍼포먼스에다가 주식시장 전체에서 오는 그런 영향도 있는데, 그 전체적인 주식시장에서 오는 영향을 배제하고 평균적인 주식시장보다 그 회사가 더 아웃퍼폼 하면은 돈을 버는 방식이겠죠. 예를 들어서 바이오 주식을 사서 바이오 섹터를 공매도 하면은 평균적인 바이오 섹터보다 이 주식이 더 낮기만 하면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바이오 섹터가 하락하더라도. 그 외에도 이제 최근에 예를 들면은 이제 요때 러시아가 이제 에너지 시장 안정화에 기여하겠다 그런 발언을 해가지고 보시면은 천연가스도 이렇게 떨어지고 그다음 2위에 유가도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생각해 보시면은 어쨌든 천연가스 관련해서 그런 안정화 얘기를 했고, 또 천연가스에서 러시아가 굉장히 큰 플레이어임에 반해서 원유 쪽에서도 큰 플레이어이긴 하지만 그래도 오펙이 훨씬 더 이제 큰 영향을 행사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천연가스라는 상품 자체도 공부를 조금 해보면은 원유에 비해서는 가격 펀더멘탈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뉴스가 떠서 둘 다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원유는 매수하고 천연가스는 매도하는 그런 스프레드를 잡아도 되겠죠. 일단 에너지 시장이니까 둘 다 같이 움직이는데 이 둘 중에 상대적으로 원유가 더 아웃퍼폼 할 것이다. 그런 view에 대해서 이제 수익을 내보는 거죠. 생각보다 다양한 금융상품을 이렇게 모니터링 하시다 보면은 그냥 단순 방향성에 대해서는 굉장히 맞추기가 힘들 때가 많아요. 근데 어떤 두 상품의 차이에 대해서는 좀 명확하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뭐 명확하다고 해도 뭐 확률이 뭐 90% 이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방향성 베팅을 할 때 55%보다는 뭐 60% 정도 그렇게 보일 때가 가끔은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처럼 인플레에 대한 우려는 굉장히 심화될 것 같은데 주식시장의 방향성은 아리까리하거나, 아니면 지금 원유와 천연가스처럼 천연가스보다는 원유가 확실히 더 아웃퍼폼을 하겠다, 이 에너지 시장이 어느 쪽으로 튈지는 몰라도, 그래서 그런 아이디어가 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수익을 내려고 할 때 그런 스프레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프레드 매매를 하실 때 어떤 액수를 어떻게 정하느냐, 그냥 1대1로 똑같은 액수를 넣으면 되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일단은 요 가격 자체는 별로 의미가 없겠죠. 천연가스가 5불이고 뭐 원유가 80불이다. 그거는 어차피 액수를 똑같이 넣으면은 여기서부터 퍼센티지로 움직이는 거니까 그건 상관없는데, 천연가스의 변동성이 원유보다 뭐 3배 정도 높은데 1대1로 이렇게 매수 매도하는 것은 사실상 내 수익이 천연가스의 방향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겠죠. 이게 움직이는 폭이 원유보다 훨씬 더 크면은 어느 쪽으로 움직이든 뭐 원유가 실제로 천연가스를 아웃퍼폼 하든 간에 그냥 얘의 움직임이 전체적인 내 수익을 전부 다 그냥 지배해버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럴 때 보통 어떻게 하느냐, 뭐 quant 전략 같은 경우면은 뭐 페어 트레이딩 같은 경우는 뭐 cointegration을 보든지 아니면 backtesting을 하고 과거 데이터를 보고 뭐 그렇게 하겠죠. 근데 오늘은 그런 부분은 좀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수학적으로 엄밀하지 않더라도 저는 어떤 식으로 이럴 때 결정하느냐, 저는 그냥 내재 변동성을 사용합니다. 이제 내재 변동성은 앞으로 미래에 그 상품이 얼마나 많이 변동할 것이냐에 대해서 시장 참여자들이 생각하는 그런 수치를 옵션 가격을 토대로 이제 유추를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 옵션 가격 프리미엄이 매수할 때 되게 비싼 옵션은 굉장히 그만큼 더 그 기초자산인 상품 가격이 많이 움직여져야지 손익분기에 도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옵션 가격이 비쌀수록 내재 변동성은 높아지고 그런 관계가 형성되는데, 저는 그냥 내재 변동성을 보고 이 둘의 상대적인 사이즈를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스닥과 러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재 변동성이 한 22 정도? 아마 오늘은 하락했으니까 좀 더 이제 내재 변동성 올랐을 것 같은데, 어쨌든 나스닥과 러셀은 거의 1대1이기 때문에 그냥 상대적인 비율은 1대1로 잡고요. 만약에 이제 천연가스의 내재 변동성이 원유의 3배라면은 원유를 3배로 잡아야겠죠? 3대1로. 그래서 그렇게 상대적인 비율은 정하고 전체적인 사이즈, 예를 들어서 두 상품의 관계는 뭐 1대1로 한다 그러더라도 그 스프레드 매매와 평소에 방향성 매매를 할 때의 그 차이는 보정을 조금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보통 뭐 예를 들어서 나스닥의 방향성을 베팅하는 것보다 러셀이랑 나스닥에 서로 스프레드를 하게 되면은 그 스프레드 매매는 훨씬 더 변동성이 작거든요. 아무래도 나스닥과 러셀은 함께 움직이는 그런 상품이기 때문에 함께 오르고 함께 내리면서 그 스프레드가 변동하는 폭은 일반적인 방향성보다 훨씬 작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스프레드 관련해서 과거 데이터를 만들어 가지고 방향성 베팅이랑 그 스프레드 베팅이랑 차이를 계산해서 뭐 보정을 해주고 그럴 수도 있는데, 전부 다 수학적으로 엄밀한 그런 계산은 아니에요. 뭐 내재 변동성을 쓰는 것도 그렇고. 근데 왜 그렇게 하느냐? 만약에 제가 그냥 페어 트레이딩을 매뉴얼로 한다, 그럼 내재 변동성을 쓰지 않겠죠. 당연히 그거는 뭐 cointegration 따지고 뭐 이것저것 페어 트레이딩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 그 종류에 맞게 수치를 계산하고 backtesting하고 과거 데이터를 쓰고 하겠지만, 그런 부분을 할 거면은 그냥 알고리즘 매매를 하시고 매뉴얼로 해서는 애초에 우위가 있지 않겠죠. 그래서 어차피 그런 부분은 매뉴얼 트레이더로서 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고, 매뉴얼 트레이더가 quant 전략에 비해서 엣지를 가지는 부분은 데이터가 많이 쌓여있지 않은 부분, 시황이라든지 새로운 정보라든지, 예를 들어서 지난주에 어떤 러시아가 그렇게 에너지 시장을 안정화시키겠다 그런 뉴스가 떴을 때 그걸로 인해서 에너지 시장이 하락할 때 주식시장 쪽은 호재가 된다는 부분, 그런 부분을 어떤 알고리즘이 바로 캐치하기는 힘들겠죠. 애초에 어떤 주가 유가의 관계 자체도 이렇게 금융위기 때는 동반 하락하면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지만 최근에 그런 인플레 우려가 있을 때는 유가가 오를수록 주가에는 악영향을 주죠. 그래서 그런 market regime이 바뀌는 그런 포인트를 특정 기간으로 이제 backtesting하는 그런 알고리즘들이 포착하기 힘듭니다. 그 말은 거꾸로 말하면은 사람이 어떤 매뉴얼 트레이딩을 하려면은 그렇게 어떤 기간 동안 계속 반복되는 패턴 쪽에서 이제 매매를 하려고 하고 그걸 포착하려고 하면은 알고리즘 매매에 비해서 승률도 낮고 어떤 우위도 가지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기계적인 어떤 차트 매매나 뭐 종가의 어떤 기계적인 베팅, 규칙 그런 부분들은 제가 그렇게 추천을 드리지 않는 편이죠. 반면에 그런 뉴스나 시황이나 경제 논리, 경제 지표 그런 부분을 해석하고 거기서 어떤 가설을 생각해서 진입하고 그런 부분들은 그때그때 새로운 데이터로 새로운 market regime이 형성되는 그런 순간이기 때문에 quant 전략들은 아무래도 그 비슷한 케이스에 대한 데이터를 모으고 새로운 market regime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물론 이제 데이터 과학도 발전하고 그러면서 그런 부분들도 캐치를 하려고 시도는 하고 있죠. 켄쇼라는 회사 자체도 그런 부분들을 어떤 그래프 데이터베이스라는 것을 통해서 각종 한 8만 개의 이벤트들을 서로 연결시키고 그런 상관관계를 찾고 이제 그런 쪽으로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핀테크로 출발을 했었는데, 그래도 그런 시도가 이제 업계에서 일어나고 있더라도 아직까지 그런 새로운 정보를 해석하고 그에 따라서 즉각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하는 상품 간의 관계를 캐치하는 데는 사람이 훨씬 더 빠르게 적응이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매매를 하시려면은 그런 부분들을 캐치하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서 그런 쪽에서 이제 확률적 우위를 확보를 해야 된다. 그렇다면 그런 새로운 정보들은 뭐 과거 뭐 몇 년의 backtesting을 해서 그렇게 검증할 수 있는 종류의 그런 매매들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보다는 조금 더 미래에 대한 그런 시장 참여자들의 view를 반영하는 내재 변동성을 저는 사용하는데, 그거를 참고하셔가지고 어떤 여러 매매 도구들 중 하나로 그런 스프레드 매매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스프레드 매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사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서 조금 매수를 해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 녹화하고 나서 지금 4341에 있는데 이 언저리에서 지금 매수하는 포인트가 좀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근데 지금 매수하는 거는 뭐 중장기적인 그런 매수라기보다는 여기 손절 라인을 짧게 잡아도 되는 부분이라서 기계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 이제 오늘부터 한 2, 3주 정도 그 기간은 에너지 시장, 인플레이션, 그 다음 기업 실적, 그 세 가지로 아마 정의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시장을 계속 주시하면서 지금 내일 모레 인플레이션 넘버가 뜨거든요. 근데 그 인플레이션이 만약에 높게 나오면은 아마 숏을 하지 않을까 싶고, 그렇게 에너지 시장도 계속 상승하고 인플레이도 높게 나오고 하면은 저는 다시 이제 이 언저리 4100, 200, 그 10% 조정 그쪽으로 생각하고 대응하지 않을까 싶고, 유가가 80불대 언저리에서 지금 좀 안정화가 되고 백악관 쪽에서 유가 관련해서 호재 소식을 조금 주고 인플레 넘버도 어쨌든 예상치 정도대로만 나오고 하면은 전 기업 실적 자체는 그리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금 어쨌든 전반적으로는 베팅은 조심조심 하면서 인플레 넘버와 기업 실적을 기다려보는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말에 보스턴 가면서 영상을 좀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그 동영상 폰의 용량이 부족해가지고 중간에 끊기는 바람에 못 올렸는데, 지금 이제 80일간의 투자 일주 74일차인데 총 75개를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 금요일까지 올리고 마무리 영상 올리면은 딱 80일 동안 80개 올린 셈이 되니까 이제 시청자 여러분과의 약속은 지킬 수 있었던 것 같고, 마지막으로 어쨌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